아우야, 아, 여기서부터는 이제 말레이 cakap 장착이다.
예,
Berapa ringgit 통한다.
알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슬라양 morning market 왔습니다. 이게 이거야, 이거 갓김치나 갓김치 하는 거.
이야.
박스 떼기로 다 팔. 이거 갓, 갓김치.
Kacoi, kacoi.
Bak choy satu box kilo berapa?
Tiga setengah bos.
어, satu 킬로에 천 원입니다. 야, 이거 봐라, 이거. 이 김치에도 되겠지, 이거.
예.
청경채.
청경채다.
졸라 크지? 예. 이제 말레말로, 어? 말레말 잘하지? 아우야.
예. 다 가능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새벽 네 시. 여기 morning market 왔습니다. 여기는 여러분, 요식업 할 사람들은 무조건 들려야 됩니다. 아, 장난 아니게 큽니다. 이게 이제 시금치랑 상추야.
시금치요?
이거 보이지, 시금치.
어.
그러니까 이게 다 박스로 팔아.
왜 먹어, 이거?
이거 마.
마예요?
어.
와.
다 박스로 팔지? 그러니까 소량으로 구매하는 거는 일반 슈퍼에서도 괜찮은데, 이렇게 대량 구매는 이런 데서 쇼랑 치는 거 알겠지?
예, 예.
향차. 와, 이거 좋다, 향차. 와, 향차 해봐. 와, 신선해. 배추 한번 볼까? 배추? 배추나 무. 어, 여러분, 딱 시간이 좋게 왔습니다. 야, 고구마 봐라. 이게 Japanese sweet potato. Satu box berapa? Lima puluh 오십 링깃. 싸다. Sama? Sama.
와.
어, lima puluh.
아, di sini beli uh, harus beli per per kar, uh, per box atau bisa beli per kilo. Per box wajib beli per box.
어, 한 박스에 오십 링깃. 한 박스에 여러분, 아, 만 오천 원.
만약에 키로 키로를 못 사네요. 진짜 박스로 사야 돼요.
아, only box.
예.
어, 오케이. 오케이. Come back, 오케이. Thank you.
야.
안녕. 안녕하세요.
네, 조심하십시오.
아, 괜찮아, 괜찮아. 애들 이렇게. 야, 배추 물어봐. 어, 여기 배추 있다. 물어봐. 야, 십 킬로그램 있다. 야, 배추 십 킬로그램. 야, satu kilo berapa ringgit 물어봐봐. 배추. 배추 좋다. Abang.
아, per kilo, 아, per kilo atau per box? Box, box.
One box.
와, dua puluh lima.
어, 십 킬로그램에 이십오. 야, 어때?
이거 식자재만 해가 이게 사가지고 공급하는 예, 공급하는 있어요, 인도네시아에.
팔아도 되겠지?
한국 사람이 하는데.
어, 여기도 그럼 한, 이거 하면 괜찮아. Cabbage. 야, 배추 상태 좋지 않냐?
이건
이거 나중에 갈 때 한, 한 박스 사가자.
이거 보시면은 예, 이거 보시면은 이거 사가지고 김치 만들어도 되거든요.
어, 좋지? 그렇지. 이 김치. 어, 역시 셰프라 틀리다. 여러분, 십 킬로그램에 이십오 링깃입니다.
예.
아, 여러분 역시 셰프라서 다르네. 말레말이 되니까 여러분. 야, 스며듭니다. 스며들어. 한번 들어봐. 얼마야? 여러분 쪽파 보십시오. 쪽파. 뭐래?
계속 연대요.
어.
와, 가격, 형님 진짜 저 식자재 해도 되겠어요.
가격 죽이지? 이걸 너가 무조건 알아야 된다.
신선한 거 사가지고 새벽에 와서.
그렇지.
이게 진짜. 하이 하이.
야, 여기서 오이나 이런 거 해갖고 이게 갓김치야.
와. 왜?
갓김치.
야.
자, 어시장 한번 가보자. 어시장.
사실
야, 야, 생강 봐라, 생강. 와, 진짜 여러분 여기 말레이시아 생강 보십시오. 이게 진생이야, 진생. 와, 좋다. 어?
진짜 세상에.
야, 야, 라, 라. 와, 야, crab satu kilo berapa 물어봐봐. 어이. 야, 이거 완전 좋다.
이야, 좋다. 이거 그거다.
여러분, 알배기 꽃게. 와, 여러분 새벽 네 시에 왔더니 완전 싱싱합니다, 이거. Satu kilo 물어봐봐, 이거.
이, 이,
What you want? What you want?
어, harus beli, 어, harus beli. Per box, harus beli per box.
This one is per box. That one is samai.
어, 맞지, 맞지.
Ah, this one one box.
와.
You want, you can take how many you want.
Ini berapa? Berapa satu box?
Satu box dua puluh dua kilo, twenty-two kilograms.
어?
Ah, one kilogram thirty-four.
Ya, berapa? twenty-four, one kilogram.
Ah, one kilogram thirty-four.
어, thirty-four.
One kilogram thirty-four.
twenty-four.
그, 어, thirty-four 곱하기 two, two. 어, 비싸, 비싸.
thirty-four, twenty-two kilo.
여러분, 알배기입니다, 이거. 야, 얼마야?
어, 이게 키로당, 키로당요.
어, 칠백. 아, one box에. 알아, 알아.
삼십사. 어.
야, 키로에 삼십사인데, 원, 완전 very fresh와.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아니요. 게가 완전 실합니다.
그, 그거네.
야, 일 킬로그램 사갈까? 일 킬로그램? 쪄먹을까? 보고 가자. 어? 아, 너, 너.
어, 어, 와보라, 형님.
어, 가봐, 가봐.
오이.
오, satu kilo berapa?
타이거세요?
one hundred forty.
오, 그리고. 와, 씨, 여러분, 완전 싱싱해. 눈 보세요, 눈. 아주 총명총명합니다. 야, 이거 방어 아니야? 방어? 이거 완전 좋은데, 싱싱한데.
아니, 삼치 같은데요?
이건 뭐야, 이거?
도미 아니에요, 형님?
어, 완전 싱싱하게 크다.
도미 아니에요?
어, 도미네. 새우도 완전 실하고.
아니, 이거 삼치 맞지?
어, 삼치. 야, 새우가 너무 좋은데? 아우야. 와, 여러분 새우 보세요. 우당 버쌀. 와, 진짜 좋아.
야, 이거 포장해주네. 야, 이 감생이 아니야, 이거. 이거 해가 달다.
어. 와, 진짜 신선한 거 봐라.
경어.
생선.
야, 완전 싱싱하다, 이거. 야, 이거 satu kilo 불어. 야, satu kilo berapa?
맛.
야, 이 지치 아니야, 지치?
와, 진짜 지치다.
지치나?
맞아요.
야, 이거 해쳐도 괜찮겠는데, 이거.
우와.
수... 어?
이야.
로파. 야, abang, berapa? Satu kilo. Udang.
에, 고등어 아닙니까, 이거?
어?
고등어지?
삼치 새끼 같은데?
아, 그래.
어? Lapan lima. 어이, 말.
Per kilo delapan lima.
야, 이거 민어잖아, 민어.
와.
어? 이거 민어 아니야? 이거 배를 다 잘랐네. 이거 민어, 민어 맞지? 아니나, 이거? 민어?
저, 저는 몰라요, 이거는.
총알 오징어 아니야. 와, 완전 실한데?
이거 한국에, 한국에 이거 못 하잖아요, 형님.
어.
한국은.
에이. 뭐야, 가재민어?
예, 뭐, 광어 아닙니까, 광어.
오, 이거 한 마리 먹고 싶다.
와.